너네 풋살장 인수하고 싶다는 생각 지금 하고 있지? 풋살장 딱 어딘가에 어 매물이 나왔어요. 풋살장이 그렇게 노동력이 많은 곳이 아니에요. 근데 구장이 매물로 나왔다? 뭔가 이유가 있는 거야. 권리금 얼마 주고 어 보증금 넣고, 그래 이 정도 돈 나 있으니까 그래 구장 인수하자, 하자, 가자. 그때부터 이제 울기 시작할 거야. 잘 알아보고 해야 된다고. 풋살장 내놨을 땐 일반적으로 구장이 수명이 오래됐을 확률이 높아요. 인조잔디 평균 수명은 오 년이야. 근데 오 년 수명 다 쓴 잔디인데 내놨을 확률이 높겠지. 그러면은 에이 그거 내가 한 일 년 하면서 돈 벌어가지고 인조잔디 새로 바꿀 거야. 정말 착오야. 돈을 벌어서 인조잔디를 깐다? 절대 그런 날이 오지 않아요. 그러면 삼 년 사 년 그냥 그 잔디 쓸 거야? 그럼 손님 안 올 거고, 그럼 난 주머니 언제 채울 건데? 풋살장 인수를 알아볼 때는 인조잔디 수명이 얼마나 남았는지 꼭 확인해 봐야 돼. 그래서 내가 어느 시기에 돈을 투자할지를 잘 따져봐야 된다고. 내가 돈 벌어서 투자한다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미리 확보를 해놔야지. 그래서 권리금, 보증금 확보했어. 그러면 시설에 내가 어느 정도 투자할지도 따져보고 준비를 해놔야 구장 인수가 완벽하다고. 그래야 손님들 왔을 때 만족하고 내 구장 또 찾아오는 거야. 근데 그냥 어 구장 나왔으니까 내가 덜컥 권리금 넣었어. 어 막상 해보니까 돈 들어갈 때 천지네. 그 순간부터 이제 후회하기 시작한다. 꼭 기억해.